자, 시작해봅시다. 어, 이제 점점 인수분해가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 딱 똑바로 차리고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단순한 공식으로 하던 인수분해는 끝났고요. 항이 무려 여섯 개나 되는 복잡한 인수분해를 할 때는요. 우리가 일단 첫 번째 시선, 문자가 몇 개인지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요. 문자의 종류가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차수의 최고차항의 차수가 뭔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A가 삼 차로 가장 높아요. 그죠? 그 다음에 B랑 C는 가장 높은 차가 뭘까요? 어, 여기 보니까 여기 B가 이 차로 가장 높네요. 그 다음에 C도 여기 보니까 이 차로 가장 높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문자의 종류와 차수를 파악하면 그 다음 할 일은 어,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가 뭔지를 발견하고요. 문자로 내림차순해야 됩니다. 얘들아, 내림차순이라는 말이 뭐냐면요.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차수가 높은 차에서부터 낮은 차 순서대로. 근데 딱 살펴보니까요. B도 이 차로 낮은 편이고 C도 이 차로 낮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은 B로 하든 C로 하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쌤은 그냥 B에 대한 내림차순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내림차순 어렵지 않아요. B 중에 가장 높은 게 이 차였으니까 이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지금 이 차를 들고 있는 게 무엇이 있느냐? B에 대한 이 차 말하는 겁니다. 여기 일 번, 여기 일 번을 이걸로 하지 말고 여기 일 번, 이 번 둘 다 B제곱을 갖고 있는 거 보이죠? 그럼 B제곱으로 묶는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되겠죠. 혹은 C 마이너스 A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맞죠? 그러면 C 마이너스 A라고 좀 쓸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B에 대한 차수, 일 차에 대한, B에 대한 일 차 차수를 갖고 있는 게 여기랑 여기죠. 자, B로 묶어주면 C제곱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로 묶었으니까 B 빼고 A, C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B 안 들어간 거를 다 남은 자리에 이렇게 쓰면 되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이것이 일 차 정리를 했고요. 두 번째, 또 뭐를 살펴봐야 되느냐? 여기 정리된 거 안에서 또 더 정리할 건 없는지 봐야 돼요. 그래서 C 마이너스 A는 별로 할 게 없는데 여기 보면 안에 있는 게 또 C로 묶을 수 있지 않아요. 그러면 C 마이너스 A가 요렇게 한 번 더 뜨네. 그 다음에 이 마지막은 뭐가 겹칩니까? A가 겹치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는데 얘들아, 이거 너무 낯, 어, 익숙하다. 합차 아니야, 합차. 그러면 저것도 인수분해 한 번 더 해서 A 플러스 C, A 마이너스 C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슬 보이는 것이 C 마이너스 A가 자주 등장하네 라는 걸 봐야 되는데 여기는 C 마이너스 A는 없고 마이너스, 아, A 마이너스 C만 있어요. 사실 이거는 A 마이너스 C라는 건 마이너스 C 플러스 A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준다면 C 마이너스 A로 표현될 수도 있는 거네요. 자, 마지막 정리라 생각하고 우리 아직 초보자니까. 자, 이거 이렇게 쓴 후에 이거를요, 이걸로 바꿔서 쓰는 거야. 그러면 마, 이거 플, 앞에 플러스랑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로 곱해지고요. A, A 플러스 C, C 마이너스 A 한다면 드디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모든 항에 C 마이너스 A가 있는 걸 보아하니 난 C 마이너스 A로 묶어야겠구나. 그러면 B제곱, 그 다음에 알파벳 순서대로 쓰는 거에 지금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지금은 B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B를 뒤로 둡니다. 자, 이렇게 적으로 일 차적으로 정리한 거 보이죠? 그러면 또 이 길다란 이 뒤쪽 식에서 또 인수분해가 될 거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 자, 마치 있잖아요. B를 X 보듯이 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A랑 A 플러스 C랑 곱해져 있는데 둘 중 하나에 마이너스를 곱해야 하며 크로스해서 더한 결과가 플러스 C가 나와야 하는 이 상황에 마이너스는 어디에 붙으면 좋을까를 고민한다면 당연히 여기에 붙어야 될 거예요. 진짜 한번 해볼게요. 얘네 둘이 곱하면 A 마이너스 A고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 플러스 C니까 더하면 C만 남는 거 완성됐죠. 근데 사실 얘들아, X가 아니고 B였다는 사실을 잊지 마요. 그러면은 일 비 일 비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 앞에 원래 있던 C 마이너스 A 또 까먹어선 안 되고 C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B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B 플러스 A 플러스 C. 자, 그러면 보기에서 찾아야 하는데요. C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는 똑같이 있고 요것만 좀 알파벳 순서대로 바꿔서 더해준다면 오 번이랑 똑같은 거 나오네요. 자, 이 번 가봅시다. 우리 이제 이거 마스터할 때 된 것 같은데 쌤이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어떻게 된댔어요? 사라지고 절대값을 잇는다고 했어요. 사실 바깥을 제곱하면 그냥 나오는데 이거 구분하는 거 애들이 너무 헷갈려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 하나만 외우면 돼요. 이거 하나만 외우면 다 써먹을 수 있어. 그리고 얘들아, 너희 이 더하기 삼이 오지. 근데 이는 루트 사라고 써도 되니까, 그리고 삼은 루트 구라고 써도 되고 오는 루트 이십오라고 써도 상관없잖아. 그러면 루트 사 더하기 루트 구는 루트 이십오인 건 당연한데 이거 루트랑 루트를 더하는 것을 이렇게 한꺼번에 쭉 붙여서 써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얘 말대로라면 얘는 루트 십삼이 되어야 되는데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 보이죠? 근데 그에 반해서 이 곱하기 삼은 육이다. 그지? 근데 이를 루트 사라고 써도 상관없고 삼을 루트 구라고 상관없고 삼십, 루트 삼십육이라고 써도 상관없어. 육을. 그러고 나서 살펴봤을 때 곱셈을 할 때는요. 루트랑 루트랑 뜯어져 곱해져 있는 걸 한꺼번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곱해버리면 사, 구, 삼십육 똑같이 나오는 거 보이죠? 그래서 쌤은 항상 말한다. 루트랑 루트를 뜯었다 붙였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누구냐? 곱하기와 나누기만 가능하지 덧셈 뺄셈은 절대 안 된다는 거. 쌤 이 설명 왜 한 거냐면 이 번을 틀렸다라고 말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덧셈끼리 한 지붕 안에 넣는 거 절대 절대 안 돼요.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자, 쌤이 방금 말했어요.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사라지고 절대값 입는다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얘를 봅시다. 마이너스는 그냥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요. 루트랑 제곱이 만났으니 얘네가 사라지고 뭘 입어줘야 돼요? 절대값을 입어줘야 돼요. 근데 얘들아, 절대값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그냥 사분의 삼과 같죠? 그렇다고 해도 이 마이너스는 아무런 영향 없이 그냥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과 같아서 얘는 틀렸어요. 자, 또 한 번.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사라지고 절대값 입어요. 절대값 십이가 뭡니까? 그냥 십이에요. 십이. 그 다음에 나누기. 자, 얘들아, 이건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요. 마이너스, 어, 오답하기 쉽게 좀 다시 써줄게. 자, 아까는 이렇게 해서 절대값 십이 된다고 했고요. 나누기. 제곱을 하나하나 해주면 일단 제곱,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될 거고요. 루트 사 제곱하면요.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사라질 거니까 사라고 쓸 수 있어요. 절대값 십이도 그냥, 그냥 십이라고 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십이 나누기 사기 때문에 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한 번 더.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사라지면 절대값 삼. 그리고 플러스 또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 사라지고 절대값 입는다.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칠. 얘들아, 절대값 삼은 그냥 삼이고요. 절대값 마이너스 칠은 그냥 칠이기 때문에 더하면 플러스 십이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이죠? 이 전체 제곱했기 때문에 이 제곱은 마이너스도 제곱하고 루트도 제곱해야 돼요. 일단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 사라지고 절대값 입는다. 근데 절대값 이는 그냥 이와 같으니까 플러스 이. 그래서 그냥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일단 마이너스라고 쓴 다음에 자, 여기 또 전체 제곱 보이죠? 이 제곱은 또 하나하나 제곱해야 돼요. 마이너스 제곱하면 우선 플러스고요. 루트 삼이랑 제곱이 만나면 사라지고 절대값 입어요. 근데 이건 그냥 삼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럼 플러스 이와 플러스 삼을 빼주는 상황입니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왜 똑같은 걸 두 번 쓰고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만나서 마이너스 삼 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몇 번이 맞아요? 요게 맞았네요. 자, 이번에는 공통인수를 찾아야 돼요. 공통인수라는 건 인수분해를 해서 각 식의 인수가 어떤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먼저 봐야 돼요. 자, 앞에 이거는 쉽죠? 일단은 오를 곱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 곱해서 오가 될 수 있는 게 일 곱하기 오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 사는 뭐 일 곱하기 사도 있고 이 곱하기 이도 있으니까 그냥 너무 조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안 되면 다 지우고 다른 거 한다 하는 생각으로 하면 돼요. 쌤은 이 먼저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크로스 했을 때 이렇게 곱하면 십, 이렇게 곱하면 이인데 어, 지금 사실은 마이너스 오를 곱한다는 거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우린 합했을 때 마이너스 팔이 돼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십 앞에 마이너스 붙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여기다 붙이세요. 그리고 완성시킵시다. 여기 사실 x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첫 번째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여기에 딱 떡하니 똑같이 생긴 거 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묶어야죠. 자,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중간에 연결이 마이너스 된 거 알죠? 그리고 여기는 묶이고 남은 거 엑스 마이너스 삼 들어가야 되죠. 여기는 묶이고 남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우리 x 플러스 일로 묶었다는 것도 잊지 않고 써줘야 되죠. 그러면 식 정리됩니다. x 플러스 일 쓰고요. 엑스 마이너스 삼 이거 꼭 분배해서 써야 됩니다. 요렇게 한번 더 써주면 뒤에 게 어떻게 정리돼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근데 우리 음수로 이루어져 있으면 항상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싶었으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이 엑스 플러스 일 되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원래 있던 거 잊지 말고 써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공통으로 적혀 있는 것이 뭐예요? 여기 보이죠? 그래서 얘네들의 공통인수는 이 엑스 플러스 팔이다. 아니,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봅시다. 이거 사십팔, 루트 사십팔 고치는 거 앞에 있는 루트 사백삼십이 고쳐보는 문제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우선 사십팔의 소인수분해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사십팔이 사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바뀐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린 루트 사십팔을 루트 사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어, 아니다. 우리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마지막에 쓰자. 자, 그러면 얘들아, 쌤이 앞에서 설명했듯이 곱셈 나눗셈만이 루트 루트를 뜯어서 표현할 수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탈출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탈출해서 사, 얘는 탈출하지 못했으니까 루트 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루트 사십팔을 사 루트 삼으로 고칠 수 있다는 사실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루트 삼분의 육도 고칠 건데요. 얘들아, 어, 분모에 루트가 있는 걸 우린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분모를 유리수로 만들자고 해서 똑같이 생긴 걸 위아래로 곱해주거든요. 그러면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자, 이건 루트 삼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백 번 말할 것 같아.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삼분의 육 루트 삼이 되는데 얼씨구 여기 약분되네. 그러면 여기 이 루트 삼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루트 삼이라고 쓰고요. 플러스 오 루트 삼은 이미 너무 예뻐요. 오 루트 삼 요렇게 써줍니다. 얘들아, 루트랑 루트랑 속이 다르면 마치 a 더하기 b가 더 이상 계산 안 되는 것처럼 더 이상 계산 안 되지만 뭐 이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이와 같은 것은요. 이 루트 안에 속이 똑같은 거는요. 마치 이에이와 삼에이를 더해서 오에이가 되듯이 오 루트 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죠. 루트 삼이라는 루트 안에 알갱이가 다 똑같은 걸 계산하고 있으니까 루트 삼은 일단 쓰고요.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건 사 빼기 이 플러스 오니까 칠 루트 삼이라고 정리해주면 되겠네. 마지막 문제다. 너무 아쉽게도. 이제 너희가 이런 유형은 마스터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백한 번째 말하고 있나요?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 사라지고 절대값 입는다. 그러면 이렇게 원래 없던 거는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백두 번째로 말하고 있다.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사라지고 절대값 입는다. 그러면 a 마이너스 a분의 일. 자, 이까지 일단 식이 정리됐어요. 그런데 얘들아, 저번에 설명했었지만 절대값 a를 계산한다는 것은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는 그냥 그대로 a라고 말하면 되고요. 절대값 안이 음수라면 어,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대답하면 돼요. 자, 영은 절대값 영은 깍두기 같은 존재니까 그냥 둘 중 아무 데나 쓱 등호 붙여줄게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봅시다.
얘들아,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래요, a가. 그러면 a를 어떤 숫자로 상상해 볼까요, 우리? 자, 우리의 마음속에는 음, 난 a를 이분의 일로 고르겠어 라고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여기 이분의 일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분의 삼이 되죠. 이분의 삼이 된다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절대값 안이 양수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a는 이분의 일이고 a분의 일이라는 건 a의 역수를 말해 라는 거니까 이라고 대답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것은 절대값 안이 음수구나 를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러면 마무리 지어볼게요. 절대값 안이 양수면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된댔어요. 그러면 절대값이 부드럽게 괄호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절대값 안이 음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절대값이 부드럽게 괄호로 바뀌되 앞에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로 꼭 바꿔주고 안에 거 그대로 써줍니다. 자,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트로 뜯어서 쓴다면 이거는 일 플러스 a분의 일이 되고요. 연결해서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라 하였을 때 날아가니까 a 플러스 일이 간단하게 되겠습니다.